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실험은요, 자, 우리 평소에 매우 궁금했던 거예요. 자, 과연 도대체 화물의 범위는 도대체 어디까지인가?
어허. 그러니까요. 개 궁금해요.
이거 화물의 범위가 도대체 어디까지인가? 이게 정말 애매했거든요.
그래, 이거 빡친다고 비볐는데 막 갑자기 안 비볐다고 게임 끝나고 있잖아.
예, 그러니까. 자, 한번 실험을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델로님, 자, 앉아가지고 서서히 한번 걸어가 보시겠어요? 한번 저쪽으로 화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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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시죠. 천천히 가보세요. 천천히 가보세요. 너무 천천히인데?
은밀하게 해야 은밀하게.
너무 빨라, 너무 빨라요. 자, 어디까지 가? 어디가? 자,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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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오, 꽤 안 되네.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야, 여기야. 와, 꽤 머네. 야, 여기야? 여기쯤인데? 그죠? 여기쯤이에요, 여기쯤.
네.
여기쯤.
이쯤?
요쯤이네요. 여기서부터 제가 한 발짝만 앞으로 가면은 이제 움직입니다. 그렇죠?
오!
<laughs> 자, 거의 여기에요, 거의 여기.
<laughs>
예, 지금 거의 여기거든요. 은근히 넓네. 자, 여러분, 이번에는 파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 자, 과연 파라로 공중에서 도대체 어디쯤부터 화물이 움직이는지.
어허.
자, 여기거든요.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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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오!
자, 보여주시죠. 자, 델로님. 자, 델로님 한번 보여주시죠. 자, 숙련된 조교. 자, 어디쯤인가?
오!
여기. 야, 이래가지고, 이게 경쟁전 할 때 있잖아요.
어,
아, 비벼야지 하면서 딱, 막 예를 들어 막 이렇게 높은 데에서 비벼야 돼! 하면서 떨어지면서 안 비벼지는 이유가 여기 있었어요.
맞아. 게임 끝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laughs> 게임 끝나는 이유가 여기였어요.
여기
네네네네네네.
화물이 비벼지면 앞으로 가면 파란색이 되고 뒤로 갈 땐 빨간색이 되네, 여기가.
네.
네네, 원래 그래요.
원래 그래요, 그거는.
신기하다. 처음 알았어요.
<laughs> 돌리님 혹시 여기 서보실래요? 여기도 되는지?
여기요?
네, 여기 난간에. 오!
오, 간다!
오!
오, 가네?
오!
오!
<laughs>
야, 은근히 넓어.
어, 여기서는 격동일중 안 떠. 안,
여기서 또 안 돼요, 여러분들. 다리 위에서 안 돼요.
여기서는 안 떠.
다리 위에서 안 돼요. 내려가.
아니, 또 저걸 뜨는데요?
아, 격돌, 아, 현이야, 나와볼래?
남은 시간 60초.
가네. 가잖아.
오, 가요!
가요. 오!
오, 아무도 없는데 가요!
오, 가요. 제가 있는데 가요.
유령이요?
아, 이거 일단 제가 꿀팁 가르쳐드릴게요, 여러분들. 꿀팁. 여러분들 꿀팁 가르쳐드릴게요,
오,
아, 여기요?
꿀팁.
형, 여기도 된다.
와, 여러분, 진짜 화물을 민다고 화물 위에서 밀 필요가 없어요.
오, 여러분들 그러네요. 진짜 약간 조금 떨어져도 됩니다, 여러분들. 예, 조금 떨어져도 됩니다. 자, 효니가 여기 있으면은, 자, 우리가 지금 아무리 밀려고 해도, 안 밀려요, 여러분들. 이렇게 있으면은. 자, 이렇게.
어허.
자, 경쟁전 할 때 여기서 막 숨어있어, 이렇게 총알 안 보이게 이렇게 숨어있으면은, 이렇게 꿀이거든요, 이게? 안 보여요, 여러분들 잘.
자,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의 실험. 자, 우리 화물을 어떻게 움직여야 되나 좀 알아봤는데 결론적으로 말하자면은
네, 화물의 범위를 알아봤죠.
조금 떨어져도 된다. 한 요 정도 떨어져도 된다. 한 요 정도에서도 움직일 수 있다. 그리고 높이도 한 요 정도로 움직일 수 있다. 뭐 어디. 아무튼 공중에서도 움직일 수 있는데 그렇게 높은 데에서는 움직일 수가 없다. 네, 이런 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실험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돌리님, 돌리님!
네. 네네네네네.